너만 알려줄게. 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증권계 촉도사 삼삼한 촉선생 시즌 쓰리입니다. 척이 온다, 척이 와. 올해 하반기 이익 상향이 예상되는 업종을 주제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초를 기준으로 국내 상장 기업들의 이 분기 실적 발표는 시가총액 기준 오십팔 퍼센트가 완료되었는데 두 달간의 중국 도시봉쇄, 경기 둔화로 인한 수요 감소, 원자재 및 인건비 등 비용 증가에 따른 실적 부진 우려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 발표된 기업들의 합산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은 컨센서스 대비 각각 플러스 이 점 팔 퍼센트, 플러스 오 점 육 퍼센트, 플러스 십 점 칠 퍼센트 상회, 양호한 수준이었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그림에서 보듯이 에너지, 건강관리, 산업재 업종이 어닝 서프라이즈 비율이 높았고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업종이 어닝 쇼크 비율이 높았습니다. 자, 앞으로가 중요한데 표에서 보듯이 하반기 경기 둔화 우려로 인해 국내 상장사들이 삼 분기 및 사 분기 이익 컨센서스는 하향 조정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상장 기업들의 하반기 이익 하향 조정에도 불구하고 그림에서 보듯이 자동차와 운송업종은 오히려 상향 조정되고 있는데 그만큼 실적 전망이 밝아 보인다는 얘기가 됩니다. 따라서 이들 업종에 대한 관심과 조정시 매수가 유효해 보입니다. 구체적으로 자동차 업종은 현대차, 기아, 현대모비스, 현대위아, 만도, 모트렉스, 칩스앤미디어, 현대코퍼레이션, 에스엘 등을 추천드리고, 운송업종은 아, 실적 좋게 나왔죠. 대한항공, 에이치엠엠, 팬오션, 케이에스에스 해운, 아, 그 다음에 에스엠상선과 대한해운을 갖고 있는 티케이케미칼, 태웅로직스, 현대글로비스를 우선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아, 오늘의 추천 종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인터로조입니다. 컨택트 렌즈 제조, 판매 전문 기업으로 자체 브랜드 클라렌 외 오이엠, 오디엠 사업을 영위, 아, 올해 수출 성장률 이십팔 퍼센트로 해외에서 더 인정받는 수출 주도형 의료기기 회사입니다. 인터로조의 주요 제품 현황을 보면 하이드로겔 one day disposable, 그리고 에프알피, 그 다음에 실리콘 하이드로겔 one day disposable 에프알피가 주력 제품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one day disposable은 하루짜리 렌즈, one day beauty 렌즈를 말하고, 에프알피는 착용 주기가 한 달 또는 그 이상 장기 착용 렌즈를 말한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인터로조 이 분기 실적 괜찮았습니다. 매출 전년 동기 대비 플러스 십삼 퍼센트, 어, 영업이익 플러스 구 퍼센트 칠십이억으로 해외 매출이 급성장하면서 일 분기 포함 창사 이래 상반기 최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인터로조는 콘택트렌즈 디자인과 금형 제작 사출 생산 설비, 기술 측면에서 세계적 수준에 올라 있으며 지속적인 매출 성장으로 글로벌 시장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인터로조의 투자 포인트 지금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고성장하고 있는 글로벌 콘택트렌즈 시장입니다. 글로벌 콘택트렌즈 시장은 현재 약 십팔 조로 추산되며 매년 사에서 오 퍼센트 성장하고 있는데, 그림에서 보듯이 미국, 일본, 중국이 글로벌 빅마켓이고 특히 아시아, 유럽의 성장세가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콘택트렌즈 업체로는 미국의 존슨앤존슨, 더 쿠퍼 컴퍼니즈, 그 다음에 캐나다 보시 헬스, 그다음에 대만 진코 인터내셔널 등이 대표적인데 인터로조는 글로벌 칠 위권 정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점이 글로벌 콘택트렌즈 시장의 변화입니다. 기존 단순 시력 교정에서 one day 뷰티 실리콘 하이드로겔을 중심으로 수요가 강화되면서 시장 성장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소프트렌즈 수요의 칠십 퍼센트는 one day 렌즈, 하루짜리 렌즈에서 발생하고 클리어 렌즈 수요가 대부분인 유럽, 북미의 경우 산소 투과율이 개선된 실리콘 하이드로겔 렌즈 수요가 소프트 렌즈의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 뷰티 렌즈 수요가 강한 지역은 아시아와 중동 전체 컨택트 렌즈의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가량을 차지하고 있는데, 뷰티 렌즈는 외부 활동과 직결되는 만큼 코로나 여파로 이천이십 년 성장이 부진했으나 이천이십일 년 작년부터 reopening 수혜가 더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일본, 중국은 온라인 유통이 강한 대표적 국가입니다. 일본의 경우 글로벌 두 번째로 큰 사 조 시장으로 뷰티 렌즈 선호도가 높아 안경원, 드럭스토어, 온라인 등 다양한 채널에서 구매할 수 있는데, 온라인을 통한 구매 비중은 지난해 삼십일 퍼센트로 콘택트 렌즈 대부분을 수입에 의존, 자국 브랜드조차도 해외 오디엠을 통해 생산하고 있습니다. 국내 콘택트렌즈 수출액 이십 퍼센트가 일본으로 유통, 인터로조의 수출 국가 중에서도 가장 큰 전체 매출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경우 그림에서 보듯이 콘택트렌즈 시장 규모는 약 이 조로 세계 그 어느 나라보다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 에, 패션 뷰티 왕홍의 에, 판매 열풍으로 뷰티 렌즈도 에스엔에스 온라인 판매가 활성화, 아, 이천이십 년 중국 콘택트렌즈 온라인 구매 비중은 이십오 퍼센트 수준, 에, 코로나 이후 one day 렌즈 수요가 증가, 아, 뷰티 렌즈의 경우 최근 오 년간 연평균 사십일 퍼센트의 고성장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향후 한국, 일본, 중국 등 뷰티 렌즈 수요가 강한 아시아 지역에서도 기능성이 개선된 실리콘 하이드로겔 뷰티 클리어 렌즈 수요가 확대될 전망이어서 인터로조에게 큰 기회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투자 포인트, 이천이십이 년 일본, 유럽 중심으로 더해지는 신규 수주입니다. 인터로조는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수출 연평균 플러스 십육 퍼센트를 기록, 수출을 통해 외형 성장을 이뤄왔는데 대표적인 수출처는 일본, 유럽으로 이천이십일 년 전체 매출이 이십육 퍼센트, 십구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 올해 또한 일본, 유럽을 중심으로 신규 고객사 수주 확대 및 신제품 실리콘 하이드로겔 one day clear 출시 효과가 더해질 전망입니다. 일본의 경우 지난해 십이월 기존 거래처인 프롬 아이즈로부터 품질 이슈로 대만 업체 물량 백 퍼센트를 신규 수주하였고, 유럽의 경우 작년 하반기 두 곳의 신규 거래처 수요로 매출이 이십구 퍼센트 증가하였는데 올해는 유럽 시장에 실리콘 하이드로겔 one day clear 렌즈를 출시하며 일반 클리어 렌즈보다 판매가가 이십 퍼센트 이상 높은 유럽향 실리콘 하이드로겔 수출 확대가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그래서 올해 일본 수출액은 지난해 대비 삼십일 퍼센트 증가한 삼백구십칠억, 아, 유럽 수출액은 이십 퍼센트 증가한 이백육십억이 전망됩니다. 아, 세 번째, 에, 중장기적으로 디지털 헬스케어 사업 진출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국내 녹내장 환자 수는 구백육십만 명, 아, 연간 진료비 삼천억을 상회하며 이천십오 년부터 연평균 십오 퍼센트의 증가율을 기록하였는데, 인터로조는 이천이십 년부터 장시간 수면 중에도 지속적인 안압 모니터링이 가능한 스마트 렌즈를 개발 중이며 world class 삼백 알앤디 과제를 통해 스마트 콘택트 렌즈 기반 기술을 확보, 현재 전임상이 진행 중이고 상용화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컨택트 렌즈 의료기기 업체로 어, 받아온 valuation이 디지털 헬스케어 업체로 재평가, 주가 레벨업이 예상된다라는 것이죠. 실적 컨센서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에서 보듯이 인터로조는 코로나와 상관없이 매출 영업이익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기업입니다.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은 이유와 더불어 제삼 공장 본격 가동으로 연 full capa 최대 삼천억대 가능으로 내년에는 고성장 기업으로 매우 낮은 PER 십 점 사 배, PBR 일 점 팔 배 이르고 오피엠도 삼십 퍼센트를 넘어설 전망입니다. 수급이 좋아지고 있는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인터로조의 주가 상승기, 예, 왼쪽 박스 두 개를 보시면 기관 외국인 매우 좋아하죠. 둘 다 쌍끌이를 하면서 주가를 상승시켰고 지금은 주가가 많이 하락한 상태에서 반등 중인데 기관은 아, 꾸준히 조금씩 매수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차트상 사도 되는 자리인지 월봉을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사월 단기 고점을 형성한 후 백이십 월 이평선까지 하락, 지금은 이 개월 연속 상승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수준의 실리콘 렌즈 기술을 바탕으로 일본, 유럽 중심으로 증가하는 신규 수주, 최근 주가 하락으로 역사적 하단 수준인 PER 등 지금은 저가 매수 타이밍으로 보여집니다.
매수 추천 중단기 장기 목표 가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오고 있는 이십월 이평선 부근인 이만 칠천 원 내외, 지금 가격보다 좀 낮은 가격이 내, 분할 매수하시기 바라겠고, 지난 사월 종가 부근이 삼만 이천 원을 중단기 목표가, 증권사 평균 목표 주가인 사만 이천 원을 장기 목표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삼삼한 촉선생입니다. 구독! 좋아요! 촉선생이다. 알람 설정까지.